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시월 삼십일일 잉글랜드 리그컵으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토트넘과 맨체스시티, 뉴캐슬과 첼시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자, 이 경기 말고도 다른 경기도 많죠. 자, 그런 경기들까지 조합픽으로 자, 공, 무료로 픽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토트넘과 맨시티부터 한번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 다섯 시 십오 분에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이라는 토트넘 홈에서 자, 맨시티가 원정에 나서는 자, 두 팀의 자, 프리미어리그 아닌 컵 대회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토트넘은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이 패 구 득점 육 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맨시티는 다섯 경기 동안 전승을 기록하고 있죠. 십오 득점과 삼 실점을 할 정도로 경기당 득점량은 삼 득점 이상, 그 다음에 실점은 경기당 한 골 이내에 실점을 하고 있는 맨시티고, 자, 일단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면은 자, 일단 정배는 메인 토트넘 쪽으로 지금 정배를 줬죠. 자, 토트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맨시티 승무 쪽으로는 역배를 받았지만, 약간의 역배를 받았지만 거의 뭐 동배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진 토트넘과 맨시티. 하지만 토트넘의 배당이 떨어지고 있고 맨시티는 배당이 흐름이 오르고 있죠. 그에 반면 무승부도 배당이 흐름이 오르고 있고, 삼 점 오 언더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역배를 받았고 배당 흐름은 떨어지는 추세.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뭐 핵심 뭐 출장 및 정, 정지 선수를 보시면은 자, 토트넘 같은 경우는 현재 두 명의 부상자가 있고 맨시티는 아직까지 여섯 명의 부상자가 있을 정도로 현재 뭐 백 퍼센트에 대한 전력은 못 나오고 있는 토트넘과 맨시티의 모습이죠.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다섯 경기 동안 맨시티가 세 번을 이겼고 삼 승 일 무 일 패로 맨시티가 그래도 토트넘 상대로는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 경기 이만 오천 분이 구매를 했지만 해외분들이 구매했지만 맨시티 쪽으로 육십일 퍼센트 갈 정도로 맨시티 쪽으로 압도적이다 라고 보실 정도로 맨시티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데이터적인 부분만 뭐 봤을 때와 뭐 봤을 때는 토트넘보다는 맨시티 쪽이 조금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뭐 경기 예측도 보시면은 토트넘 두 팀 모두 지공 전개를 저항하며 치열한 공방에 펼칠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공격, 공격 수비 밸런스가 오히려 가진 맨시티가 그래도 경기 흐름을 원정이지만 가져갈 것으로 보이지만 다득점 경기보다는 저는 저득점 경기를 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맨시티 승과 저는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넘어가셔서 보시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킬픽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뉴캐슬과 첼시의 경기죠. 자, 캐피탈 원컵의 컵대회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일단은 뉴캐슬 홈에서 자, 첼시가 원정에 나서죠. 자, 일단은 두 팀 성적을 보시면 뉴캐슬은 다섯 경기 동안 일 승 이 무 이 패 삼 득점 사 실점, 첼시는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일 무 일 패 십이 득점과 칠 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은 뭐 배당 차이는 뭐 뉴캐슬 쪽으로 홈이점을 가지고 있는 뉴캐슬 쪽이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무승부마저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하지만 첼시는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이 점 오 언더 기준에서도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의 부상 및 출장 선수를 보시면은, 자, 뉴캐슬은 아직까지 부상자가 너무 많죠. 지금 부상 병동이 너무 심한 뉴캐슬이고, 첼시는 지금 한 명의 결장장의 소식이 있고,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을 보시면은 다섯 경기 동안 뉴캐슬이 한 번 이겼지만 무승부가 두 번, 첼시가 두 번 이기면서 상대 전적 맞대결은 첼시가 이 승 이 무 일 패로 자, 뉴캐슬 상대로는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해외 구매 지표도 보시면 만 오천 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첼시 쪽으로 압도적으로 몰려있다. 일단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는 첼시가 압도하는 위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첼시가 화력 대결에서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뉴캐슬은 부상이 너무 많죠. 공백 기간, 공, 공백으로 공격이 많이 약해졌고, 첼시의 뭐 견고한 수비와 전진 패스 연결의 어려움을 겪어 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첼시 승과 저는 이 점 오 오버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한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